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저는 그 국민들이, 보통 사람들이 참여하는 정당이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사람들이 회사 가야죠. 네, 식당에서 일해야죠. 그리고 가게 봐야죠. 농사 지어야죠. 고기 잡으러 가야죠. 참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항상 아웃사이더, 그러니까 구경꾼이 되는 겁니다. 외부에서 그냥 구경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당은 정당 보조금 구백억을 받고 또 선거 보조금 오천억을 받고 또 선거 때마다 각종 한몫 챙기려고 이렇게 저렇게 돈을 받아가면서 그들이 화천대유 같은 엄청난 또 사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분노하고 그냥 무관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국민의 선택은 분노하고 무관심하고 소주 마시고 이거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인터넷 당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꾸준히 해왔고, 진짜 거대 양당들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내일 뭐, 뭐 열한 시까지 와 이렇게 얘기해놓고 못 오면은, 아니 자기 시간도 제대로 못 내는 사람, 그런 여유도 없는 사람이 무슨 정치를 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과 너무나 차원이 먼 그러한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당은 농부도 참여할 수 있고 농사 짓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인터넷 접속해가지고 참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카톡 단톡방을 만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와서 그냥 막 얘기 나누고 있는 거예요. 정치, 우리가 진짜 생각하는 정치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회의할 때도 화상회의를 하든 카톡 회의를 하든 진짜 뭐 사실상 진실이 거기서 드러나는 거거든요. 진실된 대화가 어, 이루어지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정치, 아니 당사 마련하느냐고 뭐 몇백억을 뭐 돈을, 그 왜 돈을 혼낭비합니까? 그 당사 만들어 놓고 자기들끼리 거기서 파벌 정치하고 앉아 있는데. 그러니까 앞으로는 인터넷 당이다. 삼천만 명이 투표를 하는데 삼천만 명의 십 퍼센트, 삼백만 명, 아니 삼십만 명, 삼십만 명이면 일 퍼센트인데요. 지금 김동연 후보가 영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일 퍼센트면은 일 퍼센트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어요. 삼십만 명. 삼십만 명이면 일 퍼센트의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진짜 대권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게 당사 없는 한국 최초 인터넷 당의 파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훌륭한 인재가 있으면 그분을 대통령으로 세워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완벽하게 혁명해야 된다. 이번에 진짜 그렇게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구와 연대해가지고 진짜 제삼지대에서 반드시 이 저 거대 양당을 심판하고 제삼지대에서 국민 에, 경선이 진행이 돼서 국민 경선으로 반드시 대통령이 나오는 그러한 드라마 같은 음, 그러한 상황을 꿈꿉니다. 누구든지 연대를 원합니다. 안철수, 김동연, 또 허경영, 김기천. 김기천 후보는 이미 에, 저와 이제 연, 연대를 했죠. 네, 연대를 했고, 예. 또, 아, 뭐, 조원진, 예, 그리고, 어, 또 뭐, 김경재, 김경재, 최대집, 누구든지 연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김기천 후보는 의사 출신이에요. 의사 출신이면서, 어, 아주 그 발명을 하시는 분인데, 핵무기를 보유하게 하겠다. 그리고 정당을 완벽하게 개혁하겠다. 저도 진짜 공감을 합니다. 핵무기를 보유하고 정당을 완벽하게 개혁하겠다. 그리고 어, 이 책임 총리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어, 외교, 국방, 안보를 담당하고 총리가 책임 총리로서 에, 내치를 담당하는 그러한 얘기를 하는데, 아, 그것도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그러니까 훌륭한 인물들이 있으면은 훌륭한 총리와 훌륭한 대통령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은 공약을 함께 추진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 충분히 어, 연립정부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당사 없는 한국 최초 인터넷 당의 파워가 이제 생겨나갈 겁니다. 그래서 안철수, 그리고 김동연, 아, 조원진, 에, 최대집, 에, 김경재, 허경영 이런 후보들도 연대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어, 김기천 후보하고 저는 어, 진짜 연대를 맺었습니다. 연대를 맺어서 함께 어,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많은 후보들이 에, 함께 연대해서 연립정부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좋은 공약을 함께 추진하자. 그리고 반드시 거대 양당을 심판하고 대한민국을 국민의 나라로 만들자라는 거예요. 국민의 나라. 네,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진짜 인터넷 땅으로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 당사 없는 한국 최초 인터넷 땅. 돈이 안 들어가요, 돈이. 그렇기 때문에 에, 뭐 사실 당비도 나중에 우리가 껌껌이 우리가 에, 뭐 천원의 기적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돈이 들어갈 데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 원의 기적, 만 원의 기적 일으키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중에 에, 당원들과 논의해서 당비를 어, 얼마로 정한다 그러면은 당비를 정해가지고 우리가 똑같이 특별당비 없어. 예, 그리고 우리는 특별당비 내놓고 자기가 왕 행세하는 거 없어요. 네, 그리고 직책당비 없습니다. 네, 직책당비 없기 때문에 직책당비 내놓고 자기가 저 완장 차는 거 없어요. 네, 그거 없습니다. 네, 그래서 특별당비, 직책당비, 공천헌금 없어요. 우리는 무조건 백 퍼센트 국민공천한다. 네, 그래서 천 원의 기적, 백 원의 기적으로 국민공천한다. 이것을 전개하는 당사 없는 맑고 깨끗한 한국 최초 인터넷당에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지금 정인태 신지식인 커뮤니티에다가 에, 정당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는데, 뭐 모두 함께 인터넷당, 뭐 재밌는 오천만 인터넷당, <laughs> 어, 굉장히 재밌는 이름들이 많이 있고요. 또, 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단톡방에 초대받을 수 있으니까 카, 카톡으로, 카톡 또는 문자로 저한테, 에, 남겨주시면은, 어, 그러면은 단톡방에 참여하셔서 함께하는 인터넷당을 준비하는 사람들, 여기 인터넷당을 준비하는 사람들, 여기에 여러분들이, 에, 함께 참여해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